안녕하세요. 민짬보TV의 이수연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덤블링하는 걸 찍어볼 거예요. 근데 저희 영상이 짧다고 해서 불편한 점은 댓글에 적어주시고, 그러면 이제 시작할게요. 시작!
여러분, 자리가 바뀌었습니다. 잘 지켜봐 주세요. 여러분, 제 친구 너무 못하죠? 못하면 좋아요 해주세요.
제가 오랜만에 좀 해봐가지고
처음 하는 겁니다.
처음 하는 겁니다.
양해
부탁드릴게요.
여러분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민빠! 안녕!